무려 칠 일의 대명절을 하루 앞두고 친오빠야 집이 있는 김해로 출발했다. 항상 일을 쉬고 있을 때 명절이 긴 느낌이다. 물론 기분 탓일 수 있다.
진짜 조용하다.
대명절을 하루 앞둔 날의 기차역은 정말 조용했다. 배가 고파서 그런지 담고 싶은 게 너무 많았다.
깨구마 트위스트 이것도 하나 잘라주실.
굶주림을 못 이겨 결국 버스를 기다리며 빵을 해치웠다.
지랑 예, 음료 커피 시켰어요.
커피는 그라니따라고 하는 커피 슬러시 위에 크림과 레몬 슬라이스가 얹어져 있어 쌉싸름하고 달콤상콤했다. 양갱은 위스키 맛과 말차 쇼콜라 맛을 골랐다. 일반 양갱보단 단맛이 덜하고 담백한 편이었다. 여행으로 왔지만 틈날 땐 개인 업무를 했다. 수제 양갱과 다양한 차, 커피 메뉴가 만들어주는 카페의 분위기, 그리고 나갈 때 인사로 좋은 여행 되세요 라고 해주셨던 사장님까지 모두 기억에 남을 것 같다.
버스가 안 오네요. 삼 분 남았다 했는데 한 오 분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오늘 버스를 세 번 탔는데 세 번 다 같은 버스 탔어요. 일이칠. 이제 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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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스크림 블루베리랑 바닐라밖에 없는 건가?
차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니, 별로 안 가는데요.
음, 그렇네. 시원하다. 그냥 아이스크림 맛.
맞죠?
음. 진짜 책 두껍다. 이거 다 읽었어?
아니,
이게 무슨 책인데?
미술사.
미술사? 아, 우와, 진짜 두껍다.
이런 게 두번 더 읽어.
드디어 이제 부산 가려고 집에서 나섰고요. 김해에 이제 부산으로 가는 전철 라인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광안리 가려고 하는데 여기서 광안리까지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한 시간 십 분, 이십 분.
전철에서 항상 책을 보더라고요. 저는 폰을 만집니다. 비슷하면서 어쩔 땐 참 다른 모습이 남매를 잘 표현하는 게 아닐까 싶다. 억지로 얘기를 꺼내지 않아도 되는 이 침묵의 편함이 좋다.
어, 아, 여기는 사람이, 아, 종점역이니까 다른, 당연히 없구나. 다시 갈아타야 돼?
어,
수영이랑 광안역 아니야?
옆이긴 한데.
걸어갈 정도는 아니야?
아, 사실 우리 라면집 갈 거잖아.
응.
왜 이러니? 광안역에서 내려서 십 분, 십일 분이나 걸어야 돼.
십육 분?
십일 분이나 걸어야 돼.
십일 분? 아, 수영역에서는 꿀로 못 오겠네. 시골 view다, 시골 view. 맛있겠다.
나 이거 먹으면 이거 못 먹을 거 같아.
아, 그래?
이거 먼저 먹자. 이거 아예 생각 사가지고.
그래도 한 입만 먹어보고 싶어. <laughs> 음!
네.
근데 안 나와. 음, 음.
먹을 수 있어.
왜? 코코넛.
응.
코코넛.
다시 나와서 가는 길 중간에
막 찍고, 오늘 막 찍고. 지금도 알았어? 나도 그런 거 있어? 좌우 얼굴 모양 마음에 들고 그런 거 있어? 오빠 이런 거.
있었는데, 근데 딱히 그런 생각 잘 안 해.
나 완전 있어. 어디게?
뭐야, 병원에 가야 돼. 여기 자신 있잖아.
아니, 여기인데?
왜?
왜? 나 여기, 여기 보면 얼굴이 망가져 있어.
여기, 여기 똥똥해.
진짜로?
전포 편집샵 올라가는 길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잠시 메가커피에 피신을 왔는데요. 커피를 마시다 당이 너무 떨어져서 아까 산 디저트를 몰래 꺼내봤어요. 외부 음식 먹으면 안 되는 건 알지만 몰래 한 입만 먹겠습니다. 두바이 초코 휘낭시에인데요. 맛있어서 한 입만 더 먹었어요.
우리 노클, 노클레임 가는 길인 거 아- 알고 있었지?
응. 왜?
아니, 이대로 까먹고 돌아갈 것 같아서.
안 까먹고 있어.
그거는.